안녕하세요. 지금 안강망 칠석 참조기고요. 얘는 안강망 바라조기입니다. 씨알 엄청 크죠. 이런 것들은 보면은 대체적으로 제가 뒤집어 볼 건데요. 가격은 쟤랑 얘랑 똑같아요. 볼까요? 자, 우씨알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죠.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십오 센티미터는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십이 센티미터 좀 넘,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. 그리고 속씨알은 우씨알 이것만 큰 거예요. 속씨알 봐볼게요. 자, 십구 센티미터 정도, 십팔 센티미터, 이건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좀 작은 거 십칠, 십팔, 십팔 센티미터 나오겠죠. 더 작은 거. 기본 십칠, 십팔 센티미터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. 아, 십구, 이십, 막 이십일 막 그렇게 섞여 있습니다. 자, 몇 마리인가 씌워볼게요. 삼백삼십 마리 정도 올라가고요. 이십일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. 샘플로 이 세 상자 중에 한 상자를 재봤는데 무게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바라조기입니다. 가격은 똑같아요. 보시면 지금 이거 뒤집어진 건 거고, 우씨알은 크고 칠석과 똑같습니다. 가격만, 아니 가격도 똑같고요. 근데 무게하고 마리수가 약간 틀릴 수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. 확실히 이게 씨알이 굵네. 저기 칠석보다 얘가 저 씨알이 더 굵고요. 딱 보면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이십일 센티미터, 속씨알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뭐 작은 것은 이것도 십칠, 팔 센티미터 하네. 음, 근데 전체적으로 딱 보면 얘가 더 커요. 저기 칠석보다. 아까 칠석 한 상자 삼백삼십 마리 정도 올라간다 했잖아요. 이건 뒤집은 건데 속씨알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보는 게 많네.
바라조기는 이십 킬로그램에 이백팔십일 마리 들어갑니다. 이백팔십 마리 정도 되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약간 있습니다. 큰 차이는 안 나요. 가격이 똑같기 때문에 저 칠석하고 바라조기하고 똑같이 판매할 거예요. 우씨알은 여기 보시면 커요. 근데 이 큰 씨알은 아주 많지 않습니다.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. 칠석도 마찬가지고요. 기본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이상이고요. 십구, 이십, 이십일 막 그렇게 다 섞여 있는 겁니다. 네, 사시미 병어입니다. 횟감으로 드시고요. 팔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얘는 자랭이 병어인데요. 자랭이 병어 치고는 큰 겁니다. 작은 거 아니에요. 거의 요, 거의, 거의 요 우씨알은 사시미 병어 잔씨알로 보시면 되고요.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자, 잔씨알 봐볼게요. 이십 점, 뭐 이렇게 돼, 무게가 크게 나가고요. 회로 드십시오. 작은 자랭이 아니에요. 저희 지금 보면 지금 좀 실적 가는 거 이렇게 이럽니다. 그러니까 랜덤으로 보내드릴, 섞어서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요. 백이십육 마리 올라가고요. 이십 점 육 킬로그램 되거든요. 이것도 여러 상자라서 무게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. 마리수 차이 있고요. 근데 한 상자를 샘플로 뒤집어서 보여주는 거니까 이거 보시고요. 포장할 때 반 상자, 반반 상자 그렇게 포장하는데 무게수가 정확하지 않아요. 이거 일일이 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근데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. 그러니까 아마 반 상자는 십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거의 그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. 그 주문은 다음 카페 남도농수산 탁선장 생선카페 가입하셔가지고 댓글로 주문하시고요. 그 전화 통화는 힘듭니다. 그 문자로 말씀하시면은 늦더라도 꼭 답변은 드리니까요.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먹갈치 삼 킬로그램 이상 삼 점 이 킬로그램 이하 해가지고 보편적으로 삼 점 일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게끔 맞췄거든요. 자, 구미입니다. 아홉 마리. 배 터진 게 섞여 있어요. 그 다음에 십일 미 크기 차이 있습니다.
그 다음 십이 미, 그리고 이건 십사 미 삼 점 칠 킬로그램인데요. 이건 오늘치가 두 개 들어, 두 마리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금요일날 준비신 넣어놓은 겁니다. 보면은 이렇게 크기 차이 있어요. 얘는 이 밑에는 금요일에 한 거고 얘는 오늘치인데 이렇게 크기 차이 있습니다. 그리고 꼬리가 지금 한 마리는 잘렸습니다. 네, 오늘 생선 풀치입니다. 위에는 두 지 반 정도 되고요. 속씨알도 두 지 반 정도 됩니다. 구 점 오 킬로그램에 판매할 거고요. 최대한 배가 좀 터진 것도 있어요. 근데 최대한 배 안 터지게끔 신경 써서 포장할 거고요. 우시알은 머리 자르고 토막 내서 조림으로 드시고요. 속씨알은 소금 넣어가지고 사 킬로그램 정도 넣어갖고 젓갈 담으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.